원치 않은 자식이야?
뭐 원치 않은 이모들은.
<laughs>
<laughs> 자기야,
아이고, 이 고양이들.
간식 시간.
야, 요즘에 너들 일 안 하는데 너무 무의도식 하는 거 아니야?
응, 간식.
쥐도 안 잡아오고.
쥐 잡아올 게 뭐 있어, 얘네들.
응?
아, 잘 크면 되지. 얘네들밖에 없네.
삐쩍 말라가지고.
응. 뭐 여름이니까 그렇지 뭐.
막내가 제일 못생겼어.
어? 왜 못생겼어?
야가 제일 못생겼어, 야가. 눈이 막
응.
몰려가지고. 야는 삐쩍 말라고, 장남이 삐쩍 말랐고.
애들이 여름이니까 확실히 좀 말랐어. 구름이만 빼고.
이쁜이가 제일 예뻐, 저가.
이분이 못됐어.
뭐, 아이고, 잘 먹는다.
아, 아, 꼬맹이들도 밥 달라고.
음.
응? 네, 구름이는 너무 늦게 먹어가지고. 어, 얘들 열 번 먹을 때 얘는 세 번밖에 못 먹으니까.
걔도, 걔도 먹는데 지구력은, 지구력은 제일 높아.
음. 음. 근데 이렇게 어, 등치가
꼬리도 제일 굵어.
응. 다쳤네. 저희 새끼 고양이 좀 볼래?
응.
응?
응.
일어나. 자기야.
얘들 좀 먹이봐.
어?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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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꼬맹이도. 아이고, 많이 컸다.
야, 얘 오드아이. 눈 봐. 눈 너무 예쁘지 않아? 많이 컸지? 아무 냄새도 안 나. 너도 안 먹을래? 안 먹을래? <laughs>
으흠. 얘들 이쁜이한테 안 맞는가 모르겠다.
아니, 애들이 그래도 꼬맹이는 안 건드리더라고.
과연.
예, 예, 예. 이쁜이가 어, 양펀치 날리면 날렸지.
음. 그치, 이쁜이가 성격이 얼마나.
이봐, 완전 백설이야, 백설.
야도 식탐은,
응.
응? 이쁜아, 왜 꼬맹이가 와서 기분 나빠? 응? 음. 꼬맹이가 나눠 먹어야지.
아이고, 잘 먹는다. 이제 얘는 그만 먹고 자기야 한 마리 다른 거 먹게.
응. 장남이 저리 가, 이제. 꼬맹이들 먹게.
여기, 여기.
콩떡이야, 콩떡이?
아니, 얘는 저거야, 꿀떡이.
꿀떡이야? 아이고, 꼬리 봐. 꼬리가 뭐 하늘을.
어? 아이고, 아이고, 여기, 여기, 장거 먹어야지, 이런 거. 이런 거 먹어.
청소하라고 불렀잖아, 들.
청소, 너 청소하러 먹어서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. 에헤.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, 여기. 요거 먹어. 원래 형님들 남긴 거 먹는 거야.
짬밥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짬밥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. 어, 콩떡이 덩치가. 이 새끼 돼야겠다.
구름이, 구름이는 언제 새끼 나왔어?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
옆집 아줌마예요.
구름이는 자꾸 그러면 고딩 오빠 나가야 돼, 너.
아니, 저기 옆집 언니예요. 옆집 언니.
<laughs> 어, 잡아.
옆집 언니.
자, 나왔다.
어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누가 보면 구름이 새끼라고 오해받겠다.
그러니까. 아, 시집도 못 갔는데요.
구름아, 니 새끼 아니야?
아, 시집도 못 갔는데.
구름아, 구름아, 니 새끼 아니야?
봐봐.
아니야? 구름이 다 똑 닮았는데.
모양만 닮았지.
응? 고딩 오빠 내보내야 돼. 아유, 잘 먹네.
오늘 설거지는 너다.
원래 구름이가 설거지해야 되는데.
응, 오늘은 얘네다. 예? 아이고.
됐어. 들어가, 이제.
어, 아이고. 이거는 마저 먹여야지. 많이 먹이면 안 되고.
만 먹이면 안 돼. 밥만 먹여야 돼.
응, 가만, 아니, 맛만 보라고. 자, 먹어. 요런 맛도 있다. 자, 자. 야, 콩떡이. 내 이름이 콩떡이야.
콩떡이야, 콩떡이야?
응, 이거 콩같이 생겼잖아, 검은 콩. 아이고, 배가 빵빵하네. 개들이, 아, 아니, 고양이가, 애기들은 냄새가 안 나.
구름이 앞에 갖다 대봐.
눈이 뭔가,
구름이, 니 새끼 아니야, 진짜? 억울해? 닮았어, 너하고, 구름아.
턱시다니까 당연히 닮았지.
오.
<laughs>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.
<laughs> 그, 저 순, 순둥이 구름이가 하악질했어.
<laughs>
원치 않은 자식이야?
뭐 원치 않은 이모거든.
<laughs>
<laughs> 오이구, 이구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직.